안녕하세요. 달청의 드론 초갱입니다.
자, 대강입니다.
그러니까
형은 처음 와보네요.
처음 왔는데.
예. 달리러 오게 될 줄 몰랐는데 우리는 잠은 안 자버리지. 설레가지고 잠이 안 와, 잠이 안 와, 설레서.
잘 수가 없어.
신발하고 싱글레스를 형이.
밥이 아주 오렌지색이에요. 핑크색, 오렌지색 제일 많네.
어머, 네, 안녕하세요. 여기 저 다리 건너면 또 올라와야 되냐, 물 먹고. 전동차 1,500원. 2km 남았대요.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아, 그래도 끝까지 올라오셨습니다.
아, 약속만 먹었다니까.
대단하십니다.
진짜 맨발로 걷고 싶었다니까. 아,
저도 거의 울면서 올라왔습니다.
저 근데 약간 그때 언제지? 우리 롱기스트 할 때 초기님이 어필 <clears throat> 짧게 짧게 탁탁 하면서 올라오라고 해가지고 계속 그거 외치면서 올랐어요.
근데 uphill이 끝나지가 않죠.
아, 근데
<laughs> 7.5km를 uphill을.
여기 훈련 어떤가요?
그냥 트레킹으로 오세요.
<laughs> 뛰는 거는요?
여기 그냥 집에서 쉬세요. <laughs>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냥 계속 오르막이에요. 이거는 진짜 올라올 때는 걷고 <laughs> 내려갈 때만 뛰는 우리 러너들.
와, 근데 여기가 중간에 평지가 없고 계속 오르막이니까 <laughs> 희망이 없는 길.
그러니까 희망이 없대요. 희망이 없대요. 희망이 없.
와, 장난 아니다. 아,
여기 흙탕물도 아니야.
오, 오,
완전 더 깨끗해요, 저기.
엄청 시원해요. 진짜, 진짜.
소개님이 들어가고 계십니다.
아, 완전 뭐야?
감독님 한잔 하신 것 같은데? 자, 우리 방장님 입수. 빨리 누워, 빨리 누워. 뭐야? <laughs>
방장님하고 섭소리 들어가고 석기님 들어가고 계시네요.
신발 신고 수영 못해나?
<laughs>
이게 버들치야. 거기 오빠 봤지?
뭐가? 안 되지, 다리 뭐.
여기
오.